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. 꼭 함께 하고 싶은 자리였습니다. 정말 동지 같은 선배님들, 후배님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는데 제가 오지 못하게 돼서 정말 마음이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민주단체 창립 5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2024년 대한민국에서 이 말도 안 되는 비상계엄 사태를 겪으면서 지나온 우리의 민주화 운동 역사가 거기에 헌신한 선배님, 동지들의 평생이 얼마나 빛나는 것이었는지 새삼 절감하게 됩니다. 위헌적 비상계엄을 국민과 국회가 나서서 무효화시켰던 그 시간, 지난 12월 3일 밤부터 4일 새벽까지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총칼로 꺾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했습니다. 유신과 독재에 맞서 숱한 희생을 치르면서 쌓아온 대한민국 민주주의 그 유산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보았습니다. 제가 의장석에 앉아서 비상계엄을 해체시킬 때 제 머릿속에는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얼굴이 떠올랐고 그분들이 해왔던 그 일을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. 꼭 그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이었는지 증명해 보이겠다. 그 속에 함께 있었던 국회의장인 저 우원식이 여기 계신 선배님들의 그 역사를 잘 이어야 되겠다. 딱 그 생각 하나뿐이었습니다. 퇴행과 반동이 있을지언정 우리 국민이 있는 한 민주주의는 절대 꺾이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가 겪어온 역사입니다. 이 어려운 시기에 국회가 중심을 잘 잡고 지금의 이 혼란과 불안정한 상황을 헤쳐나가고 더 단단하게 민주주의를 세우겠습니다. 반세기의 발걸음, 그래도 전진하는 역사라는 오늘의 슬로건을 현실로 증명해내는 일에 저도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